하나밖에 없다. 조심해.
제발. 아, 내 에임 왜 그래, 내 에임 왜 그래. 저거 다 잡을 수 있었잖아. 자, 안녕하십니까. 반갑습니다 여러분들, 동눈입니다. 는 중요하지 않아요. 자기소개 따위 개나 줘버리도록 하고, 드디어 여러분들이 기다리고 기다리던 콜 오브 듀티의 신작 뱅가드가 알파 테스트를 시작했습니다. 지금은 플스에서만 즐길 수 있지만 9월 17일부터 PC 유저를 대상으로 베타 테스트가 진행이 된다고 하니까 이번 영상에서는 뱅가드가 어떻게 나왔는지 여러분들한테 간단하게 소개해드릴 겸 로비에 들어가서 살짝 훑어본 다음에 인게임으로 들어가서 어떤 맵이 우리를 반겨주는지, 어떤 총기가 우리를 설레게 하는지, 2차 세계대전의 뽕맛을 제대로 느낄 수 있는지 한번 확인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드디어 오픈 시간인 2시가 되었는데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.
임무를 수행해야 할 때, 정신 나간 일을 막거나 전쟁에서 이기거나 아니면 세상을 구해야 할 때, 그럴 때 바로 프로가 필요한 거지. 프로는 제대로 누구보다 빠르게 처리를 하니까. 기억해라. 뭐든지 제대로 하려면 반드시 프로한테 일을 맡기라고. 이곳은 챔피언 힐이다.
<laughs> 와, 이야, 진짜 개쩌는데? 진짜 얘네들은 영상 하나만큼은 기가 막히게 뽑아낸다. 제가 또 현 미래전보다는 배틀필드 1을 굉장히 즐겼던 유저로서 과거 1차 세계대전이나 2차 세계대전 이거를 굉장히 좋아하거든요. 너무 기대돼서 미쳐버리겠어. 아, 벌써부터 기대가 되는데 한번 로비부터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. 지금 플레이할 수 있는 건 챔피언 힐 듀오 8 스쿼드 경쟁전이라고 이 한 가지 모드만 즐길 수 있는 것 같아요. 제가 알기로는 이 모드가 gunfight 2대2 모드라고 알고 있거든요. 아, 근데 왜 gunfight로 냈지? 모던 때랑 콜드워 때는 팀 데스매치 내지 않았었나? 나는 총기 어떻게 생겼는지 살펴보고 맵 슥 한 바퀴 둘러보면서 여러분들한테 설명을 드리고 싶은데 그냥 미친듯이 싸우기만 하겠네.
얘 이런 족같은.
최후의 팀이 승리합니다. 챔피언 힐. 오, 처음 시작할 때 이렇게 16명이서 같이 모여서 시작한다고? 와, 지린다. 야, 배경 개쩔어. 와, 이 흙먼지 나는 배경. 아, 진짜 좋다. 진짜 좋아.
아군 팀 목숨이 아직 많이 남았다. 목숨을 모두 잃으면 지는 거야. 마지막까지 남은 팀이 승리한다.
오, 뭔가 무기를 사는 것 같은데? 자, 일단 뭔지 모르니까 무기부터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파라는 걸 먼저 사용해보도록 할게요. 총기 이름이 파네. 내 에임 좀 파, 내 실력 좀 파.
시작까지 이제 10초 남았다.
미야, 날 좀 바라봐.
이곳은 챔피언 힐이다. 모든 적팀을 섬멸하고 승리하라.
자, 한 명 잡아주고 바로 앞에 있어요.
Fast as fuck, boy.
오케이. 아, 나 생각보다 잘한다. 아, 나 너무 못해가지고 여러분들이 막 답답해서 댓글로 욕할 줄 알았는데, 아, 이 정도면 그래도 평범하게는 한다라는 생각을 가지고 있습니다. <laughs> 오케이. 너무 잘하는데 동누나? 너무 섹시한데? 야, 이 파 좋다. 이거 개사기 무기인데? 이거 워존에 들어오면 진짜 1 티어 바로 떡상하겠는데?
그렇지, 놈들을 처치해.
Insane, overpowered, 절대 못 막습니다. 이런 걸로 워존 유튜브 찍겠죠? 이게 전작에서는 볼 수 없었던 그런 시스템이거든요? 나무 판자를 부셔가지고 새로운 길을 만든다.
피의 갈망.
이야, 이거 잘 만들었다. 와, <laughs> 아니 파 그냥 미쳤다. 그리고 오른쪽 밑에 보면 무기 업그레이드도 있거든요? 업그레이드 한번 조져야겠다.
조심해, 목숨이 10개 미만이다.
오, 풀 업그레이드. 자, 나의 풀 업그레이드 무기 맛 좀 봐라. 와, <laughs> 아니 폭발하는데 탄환이? 야, 이거 내 생각에 다 존방게임이야.
팀 에이블이 섬멸됐다. 현재 6팀 남았다.
와, 이게 바로 풀 업그레이드의 힘?
무리했군. 팀 하울을 쓸어버렸군.
<laughs> 상대팀도 바 들고 있네.
이제 됐다. 잠깐 기지개 좀 펴.
지금 돈이 3,000원 있으니까 다른 거 말고 추가 생명 이거 3,000원 내고 나 투자할게. 어, 너도 샀구나. 좋아 좋아 좋아. 우리 아직 6목숨 남았거든? 이길 수 있어, 이길 수 있어. 자, 우리 팀 할 수 있지, 할 수 있지. 할 수 있다면 소리 질러.
피의 갈망.
오케이. 와, 존버해, 존버해.
와, 까비 까비 까비.
목숨이 둘 남았다. 집중해.
아니, 여기가 뚫린다고? 개미쳤네?
목숨이 하나밖에 없다. 조심해.
아니야 친구야, 제발. 내가 이렇게 열심히 해주고 있잖니. 아, 까비. 아, 우리 굉장히 잘했는데. 아, 섬멸 25.
아, 정말 아깝군.
와, 나 25kill이나 했어. 살짝 이 정도면 플스에 재능이 있지 않나. 네, 한 건 존버밖에 없지만 그래도 킬한 모습을 보여드렸으니까 만족스럽다.
2 hours later.
10초 남았다. 팀 폭스를 섬멸했다.
오케이!
좋아, 잠깐 숨 고르고 간다.
드디어 1등 했다. 아, 1등 했으니까 마음 편하게 너를 보내줄 수 있을 것 같아.
실력을 보여줬군.
자, 이렇게 뱅가드 알파 테스트를 플레이 해봤는데 제가 느낀 점을 말씀드리자면 모던워페어를 굉장히 재밌게 플레이해오신 분들이라면 뱅가드 후회 없는 선택이라고 전 생각합니다. 하지만 살짝 아쉬운 점이라면 당연히 가격이겠죠. 모던워페어는 45,000원, 굉장히 적당한 가격이었거든요. 하지만 이 뱅가드 7만원 주고 살만하냐 라고 물으신다면 저는 살짝 고민을 좀 할 것 같습니다. 뭐 싱글 플레이가 어떻게 나올지 모르겠지만 콜드워처럼 6시간, 7시간 이렇게 나온다면 조금 아까울 것 같긴 해요. 아, 차라리 모던워페어가 7만원이고 뱅가드가 45,000원이었으면 딱 적당한 가격일 것 같은데 이건 조금 아쉬운 것 같네요. 결론, 7만원은 조금 선 넘었다.